예, 안녕하세요. 황강사입니다. 이번에 이제 부부욕실 이제 실치는 거하고 오간해 보는 방법을 이제 교육을 할 건데요. 지금 여기 보면은 욕실 리모델링이나 욕실 떠붙임 신축 같은 경우에도 기준이 되는 애들이 있어요. 무조건. 뭐냐면은 문틀 또는 창문이 있어요. 보면은 신축 아파트 84 타입 같은 경우에는 보통 창문이 없고, 보통 주택이나 아니면 빌라 또는 창고 같은 경우에는 문도 있고 창문도 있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얘들은 이제 환풍기가 없기 때문에 거의 뭐 창문을 달아놓는 경우가 많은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는 84 타입의 신축 아파트 교장 모양의 교정을 지금 갖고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문틀이 있잖아요. 문틀이 항상 거의 모든 타일 시공은 문틀이 기준이에요. 문 없는 데는 없겠죠. 맞죠? 왜 문이 없는 데는 거의 없을 거예요. 거의 98% 가까이는 거의 다 문이 있고 하기 때문에 문틀 높이가 거의 표준으로 된 경우가 많아요. 문틀에서 한 10cm가 더 높든 뭐 이런 식으로, 옛날 집 같은 경우는 10cm 더 높고 이런 식으로 하지만은 보통 요새 이제 신축 아파트 기준으로 하면은 문틀 높이에서 스타트를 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창문이 있으면 창문이 문틀보다 높을 시에는 창문 기준으로 시공할 때가 있어요. 근데 창문이 문틀 높이에서 조금 낮거나 애매하게 떨어질 때도 있고, 그런 거는 이제 계산을 잘 하셔서 해야 되는 거고요. 문틀과 창문이 있을 경우 두 개가 높이가 똑같으면 똑같은 높이에서 마무리 짓는 게 좋고, 또는 얘가 문틀과 창문에 혹은 창문이 높을 경우 얘는 창문 기준으로 가야 돼요. 지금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둘 중 하나 높은 애를 기준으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보통은 문틀이 기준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문틀보다 창문이 낮은 경우가 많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문틀 높이로 하신 게 맞습니다. 그리고 문틀이 일단은 골 쪽으로 올라갈 때 직각을 해가지고 측량기 갖고 측정을 하기 때문에 골 쪽으로 올라가는 게 거의 수직으로 올라가요. 대부분 왔다 갔다 그러긴 하지만은 그렇게 막 5cm가 넘고 그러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문틀을 했을 때 얘들 자체는 조적을 쌓거나 뭐를 했을 때 분명히 각을 보고 해요. 직각을 보고 한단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어요? 또는 뭐 오각형이든 억각이든 간에 어느 정도 기준에 따라 올라가기 때문에 문틀이 있는 데는 거의 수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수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러면 일단은 누누이 옛날 동영상에서도 있는 이야기지만 문틀이 일단 기준이 돼서 높이의 기준이 되고, 그 다음에 문틀을 세웠을 때 목수들이 이게 요 밖에서 몰딩이 됐거나 아니면은 뭐가 있을지 딱 해가지고 몇 센치에 할지 딱 비워놓는다고요. 2.5cm, 뭐 2cm 일정하게 뽑아 놓는다고요. 문틀 두께가 보통 200 정도 나오는데, 그러면 그거가 몇 cm 들어오고 몇 cm 하고 얘가 누웠나 안 누웠나 그걸 또 목수분들이 이해를 하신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거의 밖에 있는 골조가 똑바로 섰으면은 문틀이 달린 것도 똑바로 섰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해하시겠어요? 얘가 지금 수평인데 문틀이 지금 세워질 때 여기서 1cm 나오고 여기서 1cm 나오면 문틀이 제대로 맞는 거죠. 뭔 말인지 이해하시겠죠? 근데 얘가 1cm, 얘가 1.5cm 문틀이 틀어진 거겠지. 맞죠? 보통은 골조가 제대로 올라갔는데 그런 상황이면, 물론 아닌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여기 안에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이 벽이 수평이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문틀이 튀어나온 두께는 일정하다. 보통. 이해하시겠어요? 목수분도 레이저를 떼어가지고 전체적인 각을 본다고요. 그러면 문틀이 제대로 세워져 있으면은 얘 두께도 일정하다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예를 들어서 2cm가 튀어나오면 저기서 2cm가 튀어나온 거야. 이해하셨어요? 그러면 얘가 수평이면 여기서 실을 딱 치면 얘가 두께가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이제 여기는 부부 욕실이죠. 이때까지 공용 욕실만 했잖아요. 이제 부부 욕실에 대해서 이제 레이저란다. 이제 실 띄운 걸 할게요. 일단은 장식을 가로로 한번 쳐요. 문틀 앞에. 이거는 공용이는 부부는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예를 들어서 거울장, 슬라이드장을 요새는 쓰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 1300 또는 1400 또는 1200, 1500까지도 나와요. 이것도 뭐 현장 맞춤 하는 데도 있어요. 어떤 데 같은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요 크기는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는데 그걸 한번 물어봐야 되는데, 보통 여기가 400 정도, 1400 정도 나와요. 한번 재볼까요? 지금 여기 제가 교장을 옛날에 쌓아 여기가 지금 1440 정도 나오거든요. 자, 1440이 나와요. 지금 여기 실 띄운 거 공간 남고도. 그러면 이 두께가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어 슬라이드 장 크기가 1400 정도 나온다 치면은 얘가 1400에 마무리를 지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거울장을 넣을 때 꽉 끼워버려요. 꽉 끼워버리면서 이게 여유가 없잖아. 또 하다못해 타일을 시공하다가 조금씩 밀릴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면 얘가 1400보다 치수가 작아버리면 얘가 안 들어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거울장을 있다, 특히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딱 막혔잖아요. 공용 같은 경우는 조금 옆으로 옮길 수도 있지. 근데 보통은 1400 정도 나오고 지금 1440이 나왔다 치면은 저라면 요 실 칠 때 1420 정도에 실 내릴 거예요. 저라면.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면 1420에 마킹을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아까 했는데 1440이 나왔으니까 여기서 2cm를 빼주면 되겠죠. 자, 마킹. 실내리기 전에 마킹을 해놓는 거야. 이해하시겠죠? 그러면 2cm잖아요. 그러면 팔 두께 1cm, 밥 두께는 1cm 정도 나오겠죠, 대략적으로. 그럼 이건 붙일 수 있는 두께죠. 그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자, 이거 아까 전에 이야기 드렸죠. 문틀이 있는데 문틀이 수평이라 그랬잖아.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얼마나 나오면 되겠어요?
1420.
1420이 나오는 거죠. 이 두 면이 이 실이 있음으로써 이 수평이 되는 거잖아. 지금 수평이 됐으니까 여기서 땡겨서 1420, 여기서 땡겨서 1420 똑같은 위치가 나온 거죠. 자, 그럼 이쪽으로 또 이제 수업을 바꿔볼게요. 자, 그러면 1420이 나왔다 칠게요. 1420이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떤 게 또 선행이 돼야 되겠어요? 뭐가 선행이 돼야 하냐면은 이 두께가 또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 두께가. 그러면 이 두께가 골조가 똑바로 섰다 치면은 이 두께가 예를 들어 3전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3전에다가 마킹을 하는 거죠. 그러면 마킹 돼 있네. 워낙 많이 해가지고 3전 용도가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도 장시를 띄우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면 장시를 어떻게? 자, 실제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망치 좀 주세요. 모든 비법을 다 알려드리는 거니까 이해 안 되시고 나중에 현장 나가셔서 이해 안 되시거나 할 때 연습하실 때 요거 이 동영상 보고 연습을 하세요. 자, 그러면 됐고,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골조가 잘 올라갔을 경우에요. 근데 골조가 잘못 올라갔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 확인은 어떻게 하겠어요? 골조가 제대로 올라갔는지 안 올라갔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마무리로 뭘 하죠? 레이저 갖고 띄워보죠. 그걸로 확인하는 거예요. 자, 자, 실을 띄었어요. 그러면 얘가 3cm 정도 위치에 해놓고 얘가 해놨다 치잖아요. 그럼 두 면이 나왔죠, 일단은. 그러면 옛날 방식으로 치면은 삼각형을 만드는 방식이 뭐냐면 가로 밑변이 4, 예를 들어서 높이가 3 나오면 여기가 대각선이 5가 나오면 되는 거예요. 옛날 방식, 간에 보는 방식, 각을 보는 방식. 밑변 곱하기 높이는 뭐 얼마 나오고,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예를 들어서 얘가 여기서 여기까지가 뭐 쉽게 얘기해서 40cm 여기야. 40cm 마킹했고, 그러면 여기서 예를 들어서 얘가 30이야. 30이에요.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 나와야 돼요? 50 정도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원래 줄자 말고 딴 걸로 하는 게 좋은데 52.5 이 정도 나오네요. 지금 보면은. 그러면 옛날 분들은 요걸로 3, 3, 4, 5 해가지고 이걸 맞춰 나갔다고. 각이 어떻게 된가? 그럼 둘 중 하나 줄이면 되지. 이해하셨어요? 아니면 늘리든가. 치수보다 안 나오면. 지금 우리는 뭘로 해요? 레이저 레벨로 확인을 하잖아. 이해하셨어요? 그러면 지금 요거 상태에서 했을 때 그러면 이 치수가 나왔어. 요 치수가 두 면이 나왔죠. 그러면 잡아 보세요. 그러면 보통 84 타입의 그 샤우스 있는 위치가 보통 1100 정도 나와요. 1100 정도 나왔는데 지금 여기가 조금 잘못돼 가지고 1050 정도 나오네요. 1050에서 붙일 수 있는 건 1030 정도 잡았다 칠게요. 1030 나왔죠. 그럼 또 어떻게 해야 돼? 맞은편에서 1030이 나오면 되겠죠. 응? 아니면 실에다가 마킹하던가. 응? 근데 확인하기 힘드니까, 응? 이렇게 하고. 어? 자, 여기랑 여기랑 지금 1030 여기죠. 맞죠? 여기랑 여기랑 지금 네 면에 꼭지가 나왔잖아. 지금 얘 치수를 모르는 거잖아. 맞죠?
네.
그러면 여기서 이까지의 또 실을 뭐 또 띄우긴 힘들잖아, 여기서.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얼마 나와야 돼요? 1030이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맞죠? 1030 정도 나와야 되는데 이걸 뭘로 확인하냐? 레이저 레벨기를 갖고 와 주시겠어요? 잠시 정지하고.